오늘 다뤄볼 사건은 삼백만 유튜버 트레이 에릭 세슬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트레이는 미스터 애니메라는 채널을 운영했고요. 구독자는 삼백만 명이 넘는 대형 유튜버였어요. 그러던 그가 자신의 부모님과 형을 살해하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전지적시점 전지영입니다. 앞서 소개했던 트레이 에릭 세슬러입니다. 트레이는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삼일 이른 아침 텍사스 왈라 카운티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 로트는 삼십 년 넘게 로빈슨 초등학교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었고요. 어머니 론다는 신문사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동료들의 평판도 굉장히 좋았다고 해요. 그리고 마크라는 형도 있었습니다. 트레이의 집은 다른 집과 다를 바 없이 평범하고 단란했습니다. 트레이의 유년 시절도 특별한 일 없이 평범했어요. 학교 생활도 왕따를 당하거나 인기가 많지도 않은 오히려 조용하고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레이의 외부는 평범해 보였지만 사실 그의 내면은 절대 평범하지가 않았어요. 트레이가 열세 살이 됐을 때 하루는 너무 친구를 총으로 쏘고 싶은 욕망이 치미는 거예요. 그런데 열세 살이 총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래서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냅니다. 구일일에 전화를 걸고 집 밖에서 나를 지켜보는 수상한 그림자가 보여서 너무 무서워요 라고 허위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경찰이 오면 집 뒤뜰에 숨어 있다가 경찰의 머리를 야구방망이로 내려친 뒤에 총을 빼앗으려고 계획을 세웠어요. 계획이 너무나도 허술해서 성공하지 못했지만 경찰이 트레이의 나이도 너무 어리고 초밤이라서 한 번은 봐줄 테니 정신과 진료를 꼭 받아보라고 합니다. 다음날 트레이는 부모님 손을 잡고 정신과에서 진료를 받았는데요. 결과는 정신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고 정상이라고 나왔습니다. 부모님은 이번 사건을 단지 성장기에 어린아이의 장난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갔어요. 그리고 트레이는 계속해서 평범하게 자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구월 트레이는 렌즈캡 프로덕션이라는 첫 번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합니다. 자신이 만든 단편 영화나 코미디 장르를 업로드했어요. 가끔씩 부모님이나 형 마크가 출연하기도 했고요. 트레이는 실제로 이 일에 흥미를 느꼈고 영상 작업을 하느라 컴퓨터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았어요. 트레이가 업로드하는 영상들에는 공통된 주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폭력과 총에 대한 거였어요. 하지만 한 가지에 집중하는 트레이를 보고 부모님은 기특해서 그냥 놔두게 되죠. 시간이 흘러 트레이는 영화 제작보다는 일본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많아지게 돼요. 그리고 이천육 년 후반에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일 년이 됐을 때 미스터 애니메로 새로운 채널을 개설하게 됩니다.
그는 다른 일 세대 유튜버들이랑은 다르게 굉장히 솔직하고 직설적으로 애니메이션에 대한 리뷰를 했어요. 이 솔직한 리뷰로 유명세를 타게 됐고 이천십일 년에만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는데요. 당시 지금처럼 유튜브가 활성화됐을 때도 아니었고 당시로서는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달성한 거였다고 해요. 그리고 점점 인기를 얻어서 구독자는 삼백만 명이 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꾸준히 했다면 지금쯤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을 텐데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이때는 유튜브 수익 구조도 지금이랑은 많이 달랐다고 하더라고요. 트레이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열심히 영상을 제작했어요. 이 기간 동안 삼백 개가 넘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동안인 이천칠 년에는 대학교를 진학하기도 했는데요. 졸업하지 못한 채 중퇴를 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피자 배달이나 다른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한 가지 일을 오래 하지는 못했어요. 트레이가 지속적으로 한 가지 일을 하지 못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우울증과 조울증, 진정제 등을 과다 복용하고 있었고 여기 알코올 중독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한테 계속해서 경제적 지원을 받고 있었고요. 이 시기에는 아버지랑 다투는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트레이가 나아질 거라고 믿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어요. 새 차도 뽑아줬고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뒤 남긴 할머니의 집도 트레이한테 증여해줬습니다. 부모님은 하루빨리 트레이가 바른 길로 다시 돌아오길 바랬어요. 하지만 부모님의 생각과는 다르게 트레이는 행동합니다. 부모님이 사준 새 차로 놀러다니면서 과속을 해서 집으로는 과속딱지가 날라오는 일도 허다했고요. 혼자 살게 되면서 술과 약을 더 자유롭게 즐겼다고 해요. 이때 트레이의 취미가 총기 수집이었는데 더 많은 총을 모으고 자유롭게 다뤘다고 합니다. 더 나아지길 바라고 결정했던 부모님의 지원이 트레이를 더 망쳐버렸던 거죠. 이 상승세가 이어지던 유튜브 컨텐츠도 점점 어두워졌고요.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트레이의 관심사도 총기를 넘어서서 살인까지 가게 됐는데요. 그는 특히 연쇄살인마 테드 번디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많은 자료를 모았다고 해요. 콜럼바인 고등학교 총기 사건에 대한 다큐멘터리가 있었는데 소름 돋게도 그는 이 다큐멘터리를 오십 번도 넘게 보면서 이 사건의 모든 것을 전부 녹화해서 저장해뒀어요. 그리고 여러 살인마들의 자료를 모으면서 살인마들과 살인사건의 점수를 매기기까지 합니다. 피해자의 수, 범행 동기, 잡히기까지 걸린 시간들을 포함해서요. 그리고 노트에 범행 수법의 아쉬운 점, 보완할 점 등도 적어가면서 실제 살인사건을 리뷰합니다. 이 당시 트레이는 앞서 말했던 콜럼바인 고등학교 총기 사건에 한참 빠져있던 터라 자신이 직접 범행을 저지르기로 결심합니다.
그가 졸업한 고등학교가 월러 고등학교였는데 그는 이곳을 타겟 장소로 삼기로 했어요. 그리고 월러 고등학교 위성사진을 다운받고 어떻게 범행을 일으키고 총을 쏠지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학교 총기 난사 사건을 계획하면서 그는 다른 일을 먼저 벌이기로 하는데요.
Well, hey everybody, what's going on? It's Mister Anime here. And well, I have some pretty good news. It's not, well, I have some kind of bad news, but it is good news. The good news is, is that I now found a full-time job in a department that I'm, uh, interested in, which is film. And I'm still gonna be doing videos. So keep supporting Mister Anime. I'll still be doing anime reviews, but probably not as many 'cause this job will be full-time. But thanks to all of y'all.
이천십이 년 삼월 십이일 트레이는 자신의 유튜브에 삼백이십삼 번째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미스터 애니메의 새로운 직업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영상에서 자신이 영화 제작사에서 스카우트가 돼서 앞으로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뜸하게 업로드할 수 있다고 말해요. 하지만 트레이가 말한 모든 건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트레이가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기 전 올린 마지막 영상이 됐습니다. 영상을 올린 지 일주일 후 이천십이 년 삼월 십구일 트레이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날을 새면서 술을 엄청나게 많이 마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삼월 이십일 이른 아침에 트레이는 총으로 완전 무장한 후에 가족의 집으로 갑니다. 부모님이나 형은 트레이가 집으로 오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트레이는 집에 가자마자 엄마를 제일 먼저 마주쳤는데요. 보여드릴 게 있으니 차고로 좀 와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차고에 들어가자마자 총으로 네 발이나 쏴버렸어요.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이 총성 소리를 듣고 형이 놀라서 너무 시끄러워 라고 했더니 즉시 형을 그 자리에서 두 번이나 쐈어요. 하지만 심장을 비껴나가서 형은 바로 죽지 않았고요. 화장실로 도망칩니다. 이때 아버지는 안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트레이는 바로 안방으로 올라가서 아버지도 두 발 쏴서 죽이고 맙니다. 그리고 다시 형이 있던 화장실로 찾아가 화장실 문을 총으로 마구 난사하고 화장실 문을 열었을 때 형은 이미 죽어 있었다고 합니다. 가족들이 키우고 있던 새와 앵무새, 물고기들도 다 죽여버렸어요. 이건 트레이가 집을 떠나기 전에 남겨놓은 글귀인데요. 난 내 자신을 절대로 용서하지 못할 겁니다. 나도 내가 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신이시여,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남겨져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트레이는 가진 총을 모두 챙겨서 월러고등학교로 향합니다. 트레이는 도착한 후에 주차장에 몇 시간을 앉아 있었는데요. 하지만 범행을 저지를 자신이 없어서 친구의 집으로 갑니다. 이때 경찰들이 트레이의 본가에서 가족들의 시신을 발견한 후였어요. 사건 현장은 마치 전쟁터 같았다고 합니다. 집안의 모든 물건들이 다 칼로 난도질 당해 있었고요. 사방에는 피가 튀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벽에 적었던 글귀 때문에 트레이가 범인인 것을 알 수 있었다고 해요. 결국 트레이는 경찰에게 체포되고 자신이 체포돼서 더 이상 살인을 저지를 수 없어서 너무나도 다행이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트레이가 가족을 죽인 건 자신이 월러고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을 벌인 후에 충격받을 가족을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을 죽인 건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고 다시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고 해요. 트레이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고 수감 중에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 살인을 계획한 트레이가 잡혀서 다행이지만 트레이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던 가족들이 살해당해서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트레이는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없다고 진단받았는데 어떤 마음에서 가족들을 이렇게나 무자비하게 살해했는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소시오패스였던 사람이 작정하고 정상인인 척 연기했다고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인기 삼백만 유튜버에서 살인마가 된 트레이 세슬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사건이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전지적시점 전지영이었습니다.